안녕하세요, 위소협입니다. 신조협려의 끝판왕이자 실전에서는 취약한 실력의 금륜국사, 신조협려 속 금륜국사를 연기한 배우들의 변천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그럼 시작합니다. 이름 정뇌, 생일 천구백사십사 년 시월 오일, 고향 중국 헤이룽장성 자무스시. 드라마 신조협려 천구백칠십육 년판에서 금륜법왕을 연기한 정례입니다. 정례는 쇼브라더스에서 천구백육십오 년 무술영화 호전멸을 통해 데뷔하였으며 한때 소형제 오 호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큰 인기를 끌던 중 천구백육십구 년 사업을 위해 은퇴하였다가 이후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지아이티비의 배우로 활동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 에이티비로 활동했다고 하며 티브이비에서도 여러 활동을 하였던 중년 배우였습니다. 이름 장뇌, 생일 천구백오십사 년 시월 이일, 고향 영국령 홍콩 광둥성 장먼시 허산현. 드라마 신조협려 천구백팔십삼 년판에서 금륜법왕을 연기한 장뇌입니다. 강력한 악역을 연기했던 배우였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는 무술가 집안 출신으로 아버지는 무술사범이었습니다. 네 살 때 소림무공을 익히기 시작했으며 홍콩에서 주최한 무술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기도 하였지요. 열여덟 살에 복싱을 가르쳤으며 무술체육관도 열었으며 스턴트팀도 꾸려 활동을 하는 등 여러가지 활동을 했으며 현재까지도 홍콩 연예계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름 왕기생, 드라마 신조협려 천구백팔십사 년판에서 금륜법왕을 연기한 왕기생입니다. 그에 대한 정보는 없지만 작품은 상당히 많은데 천구백칠십육 년에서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작품 활동을 하다가 잠정 은퇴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름 유가휘, 생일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고향 홍콩 광둥성 포산시 가오밍구. 드라마 신조협려 천구백구십오 년판에서 금륜법왕을 연기한 류가휘입니다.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쇼브라더스에서 극찬한 쿵푸 영화 배우였으며 감독, 프로듀서, 무술 강사 등으로 활동했으며 티브이비 소속 배우로도 활동했었습니다. 그는 쿠엔틴 타란티노의 초청을 받아 킬빌 시리즈에도 출연했을 정도로 대단했지요. 악역 연기로는 아주 유명한 배우로 기억되며 이천십일 년 팔월 십칠일에 뇌졸중, 균형상실 및 넘어짐, 편마비를 유발하는 뇌손상으로 인해 연기 무대를 떠나야만 했다고 하네요.
이름 정각평, 생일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고향 싱가포르주 말레이시아. 드라마 싱가포르판 신조협려 천구백구십팔 년판에서 금륜법왕을 연기한 정각평입니다. 그는 싱가포르 배우이자 전 셰프였으며 칠 기 배우 양성 과정을 졸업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싱가포르 방송국으로 입사해 현재까지 전업 배우로 활동하고 있으며 최우수 조연상 후보에도 여섯 차례나 올랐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삼 년 초까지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이름 고첩, 생일 천구백오십팔 년 사월 이십삼일, 고향 대만. 드라마 대만판 신조협려 천구백구십팔 년판에서 금륜법왕을 연기한 고첩입니다. 그는 대만의 배우로 어린 시절 프랑스 요리와 서양 요리를 공부했고 그랜드 호텔에서 셰프로서 일했다고 합니다. 그는 카리스마 있는 연기를 통해 에이티에이 남우주연상, 골든벨 남우조연상 등을 수상했다고 하며 호주, 중국 영화제에서 최우수 남우주연상도 수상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방영 예정 드라마가 있는 것으로 보아 왕성한 연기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름 파음, 생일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고향 중국 내몽골 우신배너 오르도스시. 드라마 신조협려 이천육 년판에서 금륜국사를 연기한 파음입니다. 그는 내몽골 출신의 몽골 혈통의 배우이자 감독으로 그의 영화 첫 작품인 이천구 년작 시친 항루를 통해 최우수 국가 주제 창작상, 쾰른 지중해 영화제 특별상, 몽골 국립영화협회 최우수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에는 제이십일 회 베이징 최우수 국가테마 창작상, 페어국제영화제 최우수 영화상을 받았으며 국가 A등급 배우로 등극하였습니다. 파음은 금륜국사, 후마지, 재배 등등 몽골 계통이나 강력한 악역 등으로 김용 드라마에서 자주 접한 기억이 나네요. 이름 흑자, 생일 천구백칠십일 년 오월 십일일, 고향 중국 랴오닝성 안산시 다이안현. 드라마 신조협려 이천십사 년판에서 금륜국사를 연기한 흑자입니다. 그는 상하이 연극학원 출신으로 아내인 장성용 역시 같은 학원 출신으로 이천구 년에 결혼했다고 합니다. 첫 데뷔는 임현재 주연의 대만 드라마 신조협려 천구백구십팔 년판에서 곽도왕자로 데뷔하였고요. 신조협려 이천육 년판에서는 풍목풍을 연기하였습니다. 이후 비중 있는 악역으로 김용무협 드라마에 출연하게 되는데 김용무협 드라마와 인연이 참 깊은 것 같네요. 현재 방송 예정인 작품도 여러 작품이니 현재까지도 성실하게 활동 중인 중견 배우라 하겠습니다.
이름 종봉암, 생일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고향 중국 산동. 드라마 신조협려 이천이 엑스판에서 금륜국사를 연기할 종봉암입니다. 참으로 다작을 많이 하는 배우지요. 김용무협 드라마에서는 정말 다양한 배역을 연기했으며 이천이 년 중국 금수리 티비 예술제에 참가하여 최다 언론 주목상을 수상했으며 이로 인해 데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향후 방영을 할지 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종봉암의 금륜국사 연기 역시 기대를 해보게 되네요. 이름 석연능, 생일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 고향 중국 장추 산둥. 영화 신조협려 이천이십사 년판에서 금륜국사를 연기할 석연능입니다. 그는 산둥성 장추 출신으로 열 살에 소림의 승려가 되어 무술을 익혔고 이후 소림의 삼십이 대 제자로서 활동하다가 연예계에 입문하여 무술 배우로 활동하였으며 이천십사 년에 광둥성 심천에 중국 형제화상 석연능 스튜디오를 설립했다고 합니다. 무술에는 확실히 자신이 있어 보이는 배우지요. 이상으로 신조협려 속 금륜국사를 연기한 배우들의 변천사 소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최고의 금륜국사는 누구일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